속담 퀴즈.
빈칸을 채워서 속담을 완성해주세요.
속담 문제 시작합니다.
세상 일에는 다 일정한 순서가 있는 것이니 급하다고 하여 억지로 할 수는 없다는 뜻이에요. 시련과 곤란을 극복하여야 승리와 성과를 얻을 수 있음을 뜻하기도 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겨울이 지나지 않고 봄이 오랴.
무슨 일이든지 두 편에서 서로 뜻이 맞아야 이루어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서로 똑같기 때문에 말다툼이나 싸움이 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두 손뼉이 맞아야 소리가 난다.
어떤 일이든지 이미 경험해본 사람이 잘할 수 있다 뜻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
마음을 놓으면 생각지 아니하던 실수가 생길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하라는 뜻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두부 먹다 이 빠진다.
믿을 수 없는 사람에게 소중한 물건을 맡겼다가는 도리어 잃게 될 뿐이라는 뜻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고양이에게 반찬가게 지켜달란다.
겉으로는 위하여 주는 체하면서 속으로는 해하고 헐뜯는 사람이 더 밉다는 말이에요. 비슷한 내용으로 때리는 사람보다 말리는 놈이 더 밉다라는 속담이 있어요.
오, 사, 삼, 이, 일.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
지식이 부족한 사람이 가소롭게도 자기보다 유식한 사람 앞에서 아는 체함을 이르는 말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공자님 앞에서 문자 쓰기.
우연히 운 좋은 기회에 하려던 일을 해치운다는 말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
다소 방해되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마땅히 할 일은 하여야 한다는 뜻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구더기 무서워 장 못 담글까.
틀림없이 될 것이 확실한 것을 이르는 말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떼어놓은 당상
쓸모없어 보이는 것이 도리어 제구실을 하게 됨을 이르는 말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굽은 나무가 선산 지킨다.
겉으로는 얌전한 체하면서 속으로는 의몽스럽고 엉큼하여 엉뚱한 짓을 한다는 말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똥구멍으로 호박씨 깐다.
쓸데없이 남의 일에 간섭을 하지 말고 일이 되어가는 형편을 보고 있다가 자기에게 돌아오는 몫이나 챙기라는 뜻으로 이르는 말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지.
겉모양이 보잘것없어도 내용은 훌륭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뚝배기보다는 장맛.
아무렇지도 않은 일을 공연히 건드려서 걱정을 일으킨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긁어부스러.
한 가지가 좋으면 다른 한 가지는 나쁠 수밖에 없는 것이 세상 이치라는 뜻입니다. 모든 것이 다 좋을 수는 없다는 뜻이지요.
오, 사, 삼, 이, 일.
마루가 높으면 천장이 낮다.
아무리 재미있는 일이라도 배가 부르고 난 뒤에야 흥이 난다는 것을 이르는 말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금강산도 식후경.
뜻하지 아니한 상황에서 뜻밖에 있는 재난을 이르는 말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마른 하늘에 날벼락.
무엇을 간절히 하고 싶거나 원한다는 뜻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마음이 굴뚝 같다.
나쁜 일을 아무리 남모르게 한다고 해도 오래 두고 여러 번 계속하면 결국에는 들키고 만다는 것을 이르는 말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꼬리가 길면 밟힌다.
너울나비와 함께해요.